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 놓은 데이터 가지고 차트를 만들어 놓으실 건데, 자, 차트 만드실 때는, 자, 이 전체 가지고 만드실 때는, 전체 데이터를 가지고 만드실 때는 그냥 클릭해 놓고 만드시면 되시고, 만약에 월별 식비만 가지고 만든다 하시면 이렇게 드래그해서 만드시면 돼요. 내가 필요한 항목만 뽑아서. 근데 만약에 내가 월별 주거비 가지고 만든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먼저 드래그 하고요. 그리고 주거비는 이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드래그 하셔가지고 하시면 뭐가 되신다. 자, 그럼 우리는 이렇게 전체 데이터를 가지고 만들기 위해서 일단 월에다가 이렇게 클릭을 해 놓을게요. 자, 월에다가 이렇게 클릭해 놓으신 다음에 그럼 얘는 이제 자동으로 이 전체 데이터 표를 가지고 차트를 만들어 주게 된다. 자, 그러면 왼쪽 상단에 삽입 탭 이렇게 클릭하시면, 자, 살짝 중앙 즈음에 이렇게 차트라는 그룹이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헷갈리시는 게 뭐냐면 내가 과연 이 데이터를 가지고 만들기에 가장 최적화된 차트가 무엇인가를 고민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처음 만드실 때 내가 차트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경우에는 여기 추천 차트를 이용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추천 차트를 클릭해서 이렇게 열어보시면 얘가 이런 식으로 이 왼쪽에 추천 차트를 여러 가지를 띄워주게 돼요. 그래서 가장 처음에는 이제 묶은 세로 막대형이라고 해서 가장 이제 흔하게 많이 사용하는 이 막대형이 이렇게 만들어지실 거고, 자, 그리고 여기 혼합 차트라고 해서 이 두 가지 종류의 차트를 섞어 쓰는 차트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묶은 세로 막대형과 꺾은 선형이 보통 같이 쓰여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보시면 식비, 주거비, 통신비, 교통비 이렇게 들어가고요. 여기 식비 우리 요 열에 들어가 있는 이 필드 이름을 가지고 지금 만들어주고 있죠. 그리고 월 같은 경우에 여기 월에 해당하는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각각 다른 색깔의 차트로, 파란색은 1월에 해당하는 식비, 주황색은 2월에 해당하는 식비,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넣어줬고요. 자, 합계 같은 경우에는 얘네를 다 합친 거잖아요. 합계 같은 경우 합친 거니까 이런 식으로 꺾은 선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자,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느냐? 얘네를 다 합치네요. 얘는 얘네를 다 합치네. 그러니까 이렇게 차트를 혼합해서 그려준다라는 소리예요. 혼합해서. 근데 만약에 이제 상반기만 가지고 만들겠다 하실 때는 합계행을 제외하고 드래그해서 만드시면 요 합계는 빼고 만드실 수 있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요렇게 우리 요 네 번째 차트를 요렇게 클릭해 놓고 그럼 이렇게 요런 식으로 만들어 주잖아요. 자, 그리고 확인 한번 눌러보시면 차트를 일단 만들어 주죠.
자, 그러면 해당 차트는 일단은 이 데이터표와 동일한 공간에 만들어 주게 돼요. 자, 그리고 요 차트 요 면 부분을 잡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위치 당연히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나란히 두실 수도 있고 여기 밑에다가 이런 식으로 두고 이 보고서표를 만드실 수가 있겠죠. 다른 시트에 옮기실 때는 해당 차트를 이렇게 클릭을 해놓으면, 자, 해당 차트를 클릭을 해놓으면 여기 상단에 차트 도구라는 도구 탭이 생성이 돼요. 그래서 여기 디자인 탭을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자, 디자인 탭 오른쪽 상단에 뭐가 있느냐? 차트 이동이라는 애가 있어요. 차트 이동. 자, 차트 이동 세셨어요? 자, 그럼 차트 이동을 한번 클릭을 해보면 워크시트에 삽입할 건데 지금은 시트 1에 들어가 있대요. 근데 만약에 여기 시트가 하나 더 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지금은 없지만. 자, 그 경우에는 여기 시트 1을 클릭하면 여기 떠요. 자, 만약에 놀고 있는 시트가 있다면 여기다 넣으셔도 되는데 우리는 지금 시트가 없잖아요. 근데 얘를 좀 큼지막하게 차트 전용 시트를 만들고 싶다 하실 때는 여기 새 시트에다가 점 찍고 점 요렇게 찍고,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차트 1이라는 이름의 시트가 하나 생성이 되고요. 여기에다가 당연히 이렇게 이 회색으로 블럭이 잡혀 있잖아요. 이름을 바꾸실 수 있어요. 자, 여기에다가 그냥 한글로 차트라고 입력을 해 놓을게요. 확인을 눌러보시면, 자, 요렇게 기존 시트 앞에 이렇게 차트라는 이름의 새 시트가 추가가 되고요. 얘는 차트 전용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큼지막하게, 자, 요렇게 들어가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이 차트 영역, 자, 요렇게 모서리에다가 이렇게 마우스를 가져가시면 차트 영역이라고 뜨는 지점이 있고요. 자, 그리고 살짝 안쪽에 여기 눈금선 있는 데다 마우스 가져가시면 그림 영역이라고 뜨는 데가 있죠. 자, 그리고 왼쪽에 있는 이 숫자 보이세요? 숫자에다가 이렇게 마우스 가져가시면 얘는 세로축이다. 자, 하단에 식비, 주거비 있는 데다 마우스 이렇게 가져가시면 가로축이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 1월, 2월, 3월, 4월 합계라고 떠 있는 요거 보이세요? 여기다 마우스를 이렇게 가져가시면 어디다가 마우스 올리느냐에 따라서 가령 계열 2월, 법례 항목 이렇게 뜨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럼 얘는 뭐냐면 요렇게를 통으로 법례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여기 1월, 2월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1월은 요 파란색이 1월이고 2월은 주황색이 2월이다라고 이렇게 구분을 해놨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계열이라고 불러요. 계열. 계열. 자, 그리고 여기 위쪽에 이렇게 차트 제목에다가 마우스를 이렇게 가져가시면 요거는 차트 제목 영역이다라고 나오게 되고요. 이 각각의 요 선, 요 선 같은 경우에 요거는 이제 뭐 눈금선이 되겠죠. 눈금선. 그래서 이 각각의 구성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요소들을 바깥으로 빼오거나 숨기는 방향으로 좀 얘를 바꿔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일단 우리 디자인부터 한번 바꿔볼게요. 우리 상단 차트 도구 디자인 가시면 이 각각의 구성 요소를 여러 가지를 조합해서 패키지로 만들어 놓은 애가 있어요. 걔가 뭐냐? 차트 도구 디자인 왼쪽 상단에 빠른 레이아웃이라는 거 보이세요? 얘가 이 구성 요소들을 여러 가지로 조합해서 만들어 놓은 패키지예요. 패키지. 자, 그리고 그 옆에는 색변경부터 이렇게까지 해서 차트 스타일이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얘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에요. 디자인. 자, 말 그대로 뭐 막대 그래프에다가 뭐 색깔을 조금 바꾼다라든가, 혹은 뭐 배경에다가 좀 배경을 좀 이제 특이한 걸 넣는다라든가, 그리고 이 그래프 요거 보이시죠? 얘는 지금 현재 단색으로 들어있는데 뭐 그라데이션 들어있는 막대 그래프로 만든다라든가, 자, 그런 것들을 또 패키지로 만들어 놓은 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일단 우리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행렬 전환 그리고 데이터 선택이라는 거 보이세요? 자, 요 행렬 전환 뭐냐? 자, 일단 행렬 전환을 한번 클릭을 딱 해보시면, 자, 요렇게 좀 전까지는 우리 항목 중에서도 뭐 가지고 식비, 주거비, 통신비, 교통비 가지고 만들어줬다면 행렬 전환을 했더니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을 가지고 지금 만들어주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대신 합계가 어떻게 됐어요? 분리가 돼버렸어요. 자, 그럼 다시 우리는 행렬 전환 클릭을 했더니 이제 합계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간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우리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여기 데이터 선택이라는 거 보이세요? 데이터 선택. 그럼 얘는 뭐냐? 만약에 내가 합계는 빼고 차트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합계를 제외하고 드래그를 했어야 되는데 그냥 통으로 갖고 왔어요. 자, 그럼 합계를 빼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요소 중에서 하나를 빼고 싶다 하실 때 여기 상단에 요 데이터 선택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자, 이런 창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밑으로 내리시면 여기 합계 밑에 있단 말이에요. 여기 합계를 클릭하고 우리는 지우진 않을 거예요. 자, 합계를 클릭하고 뭘 하면 여기 제거를 누르면 표에서 이 차트에서 합계가 빠지게 돼요. 얘가 원래는 이렇게 혼합 차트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혼합 차트로 안 들어가졌죠? 자, 그러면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다시 우리 오른쪽 상단에 차트 종류 변경이라는 게 있어요. 차트 종류 변경. 자, 그래서 이 차트 종류 변경을 클릭하면, 자, 여기 보시면 지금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선택된 거 보이시죠? 콤보 혼합 차트라는 소리죠. 자, 콤보를 이렇게 클릭을 했더니, 자, 1월부터 2월까지 이렇게 있는데, 자, 스크롤 이렇게 내려보면 제일 밑에 이렇게 합계라는 거 보이세요? 합계? 스크롤 잡고 내리시면, 자, 위에 거 다 묶은 세로 막대형인데 요 꺾은 선형으로 잡힌 거 보이세요? 요 꺾은 선형을 이렇게 클릭해서 다시 여기 첫 번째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이렇게 바꿔줄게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추가가 됐을 거고요. 제일 밑에 있는 합계는 꺾은 선형으로 둘 거니까 꺾은 선형으로 이렇게 그대로 두시면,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합계만 다른 그래프 종류가 들어가게 되고요. 자, 이쪽에는 묶은 세로 막대형으로 들어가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 자, 그러면 이제 주의하실 점. 요 만들어진 미리 보기 창을 이렇게 봤더니 이 얘네들의 합계가 얘다 보니까 요 같은 Y축을 이렇게 쓰고 있잖아요. 같은 세로축을 쓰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얘네는 되게 높이가 낮게 잡혀 있고 얘는 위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점이 얘는 그래도 괜찮은데 우리가 가령 수량이랑 판매 금액 합계 가지고 만약에 차트를 만들었다라고 했을 때 잘못하면 이제 수량과 판매 금액 같은 경우에 자, 단위가 굉장히 달라지게 돼요. 얘는 금액이다 보니까. 가령 이제 수량은 뭐 100단위, 뭐 200단위로 이렇게 들어가지만 판매 같은 경우에 10만 단위, 100만 단위로 들어가게 되면 공의 개수가 굉장히 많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럴 때 이제 무슨 문제가 생기시냐면 판매 금액을 이렇게 뭐 굳이 이렇게 혼합 차트로 넣지 않더라도 수량에 해당하는 그래프가 바닥에 붙어서 시각적으로 잘 안 보일 수밖에 없어요. 왜요? 숫자가 너무 작으니까. 그래서 보통 엑셀에서는 이렇게 완전히 단위가 조금 많이 차이가 나는 경우에는 축을 하나 더 써서 이 막대 그래프 얘네는 메인 축을 쓰고 이 꺾은 선형은 무슨 축을 써서 보조축을 써서 따로 넣을 수 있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보조축을 사용하실 때는 여기 합계 오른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밑에 합계 오른쪽에 이렇게 보시면 체크박스들 보이시죠? 이건 뭐냐면 보조축을 만약에 사용한다면 어느 항목 가지고 사용할 거냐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합계를 가지고 보조축을 세울 거라서 여기 합계 오른쪽에 있는 여기 체크박스에다 이렇게 체크를 한번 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해놓으시고 이제 확인을 눌러보시면 자, 이렇게 만들어졌어요.